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 정리가 되는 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취재진분들에게 선보인 영화 손은 어느 날 갑자기 화장실 변기에서 솟아난 손을 두고 벌어지는 사상 초유의 신박한 코믹 호러로 다음 주 수요일인 6월 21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감독님부터 차례대로 인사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손 감독 최윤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봉수 역할을 맡았던 배우 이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희 역할을 맡은 배우 정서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급대 팀장 역할을 맡은 박상욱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감독님께 간단하게 먼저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영화 손이 제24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의 초청 이후 3년 만에 정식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개봉을 앞둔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사실 묻혀질 수도 있고 제작한 지 한 3년 정도 돼갖고 마침 부천 영화제 이후에 좀 코로나 때문에 한 3년 정도 지내고 그래서 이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이번 기회에 그래도 세상에 좀 노출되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이거 노출시키게 해준 여러분께 대신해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우리 세 배우님들께도 이제 간단하게 질문 먼저 드려보도록 할게요. 본인이 맡은 역할 소개와 함께 자신이 생각하는 이 캐릭터의 매력은 무엇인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봉수 역할을 처음 읽었을 때 굉장히 일반적인 리액션이 안 나오는 친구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입체적으로 좀 보여드릴 부분이 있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좀 엉뚱한 면도 있고 또 그 와중에 아내를 또 굉장히 사랑하는 <laughs> 그런 또 귀여운 모습이 있어서 이런 모습들이 또 봉수의 매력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박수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주희는 제가 여태까지 작품을 하면서 맡았던 캐릭터들이랑은 조금 다른 캐릭터였어요. 근데 오히려 제 실제 성격과 더 싱크가 맞는 부분들이 많아서 약간 허당이라던가 <laughs> 뭐 그런 부분들, 그리고 진짜 뭐 부족한 것 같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끝까지 책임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사랑하는 동수를 위해서 희생하고 <laughs> 구급대원은 버리기도 했지만, 네, 그런 것들이 싱크가 좀 저랑 맞는 부분들이 많아서 저는 촬영하는 내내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던 작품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영화상에서 새로운 빌런이죠. 그러니까 되게 찌질하고 겁 많은데 뭔가를 하긴 해야 되겠고 하지는 못하겠고 뭐 이런 좀 애매한 캐릭터였는데 일단은 119 모든 대원님들한테 정말 사과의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렇게 무책임한 대원님들은 한 분도 안 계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이 영화를 찍으면서 뭐 재원 씨나 서하 씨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이 두 주인공이 더 돋보이게 보일 수 있게끔 연기를 했고요. 좀 더 바보같이 조금 더 이렇게 좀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영화가 좀 오래전에 찍어서 가물가물했는데 오늘 보니까 또 나름 재밌네요. 저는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저희가 나와서 그런 게 아니라. 어쨌든 입소문 좀 많이 좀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쯤에서 기자님들의 질문을 한번 받아보고자 하는데요. 이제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이제 저희 측 진행 요원이 마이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분들 계실까요? 아, 네, 저기 뒤쪽에 앉아 계신 기자님이신가요? 네, 지금 제가 파악이 안 돼서. 네네네. 한 번만 조금 더 들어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시사위크 이영실 기자고요. 저는 감독님한테 먼저 좀 이 소재로 영화를 만들기까지 좀 과정이 궁금해서 그거 듣고 싶고, 이 소재가 되게 기발해서 배우들도 처음 시나리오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궁금하고, 또 덧붙여서 이재원 배우는 좀 아까 말씀하셨듯이 좀 리액션이 좀 다른 캐릭터여서 이 캐릭터가 좀 신선했거든요. 좀 캐릭터 구축 과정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이 손을 제가 처음 접한 건 이종건 작가님의 그 손이라는 웹소설이었습니다. 우리 어릴 때 왜 그 변기에 손 나오는 그런 뭐 옛날 전래동화서 되게 많이 들었었잖아요. 근데 그 변기에 손이 꽂혀 있는 그 이미지를 형상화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면서 요거를 그 화장실에서 뛰어나올 때까지 어떤 얘기들이 너무 흥미롭고 재밌었고, 그 이후에 이거 웹툰으로도 나왔었고요. 그러다가 제가 사실은 이 손은 이게 한 편짜리 극은 아니었고요. 처음에는 숏폼 한 6편짜리, 한 10분짜리로 한 것도 숏폼 개념으로 좀 제작을 했었는데, 영화제 관계자분들이 이거 그냥 중편 정도로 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 해서 제작을 통해서 좀 탄생하게 됐습니다.